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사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사십 절은 우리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함께요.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어, 서로 어울릴 수 없는 두 단어가 모여져서 생긴 말을 역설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제가 좀 학문적인 사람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작은 거인, 작다라는 것과 거인이 서로 모순되는 말인데 이 두 두 단어가 모이게 되면 더 깊은 뜻을 내게 됩니다. 작은 거인, 또 예를 들면 소리 없는 아우성, 침묵의 외침, 뭐 찬란한 슬픔, 이런 표현들을 역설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도 역설이 맞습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이 된 것이 그 역설의 시작이었고, 높을 수밖에 없었던 예수 그리스도가 낮아지심이 바로 역설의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역설이 우리를 구원으로 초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가르치실 때에 스스로 낮아지는 자가 높이 세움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가르치셨고, 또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일이 곧 고난의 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즐거이 희생을 드릴 때에 세워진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희생이라는 것은 너무나 고통스러운데 즐거이 희생을 드릴 때에 역설로 세워진 교회가 바로 유럽의 최초의 교회가 되는 빌립보 교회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믿음의 사람이 고난 가운데에 처해 있습니다. 그들의 발에는 성경에 착고가 든든히 채워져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앞에 화면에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이것이 그 당시에 사용되던 착고입니다. 아, 여러분 보시기에 왼편에 있는 것이 실제 제주도의 박물관에 전시가 되어 있는 과거에 우리나라에서도 사용된 착고의 모습들입니다. 익숙한 것도 있고 낯선 것도 있습니다. 착고는 무엇인가? 죄인들을 억압하는 장치입니다. 사람을 굉장히 불편하게 만드는 기구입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앉아서 잘 수밖에 없고, 아니면 너무 힘들면 바닥에 엎드려서 자야 되고, 그마저도 쥐가 나기 때문에 몸을 이리저리로 움직이다 보면 결국 잠자는 것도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이 착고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 정도로 결박을 당하게 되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예측되는 것이 있죠. 믿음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어, 탄식하게 되고 불편함 때문에 자포자기에, 자포자기하게 될 수 있는 현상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믿음의 사람들이 보여준 모습은 오히려 이러한 어둠 가운데에 또 고난 가운데서도 그 순간에 기도하며 찬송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억눌리고 갇힌 바 되고 고난 가운데 어쩌면 뭐 죽음이 가까이 와 있을 수도 있는 이 상황에 전혀 맞지 않는 행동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바로 역설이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때가 가장 확실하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표현이자 간증, 우리가 기도와 찬양이 드려질 수 있는 순간이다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역설이 시작되는 순간이죠. 우리가 너무 좋은 순간에 맞이했을 때에, 더 이상 염려와 걱정이 없을 때에 울려 퍼지는 신앙의 고백보다 바로 이러한 순간을 만났을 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의 가장 깊은 신앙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그 역설이 시작이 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바울을 만나고 부르시면서 이제 너가 나의 일을 맡아야 된다 부르셨을 때 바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 이름을 위해서 이제 너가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이 되는 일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받는 고난이 확실하다라고 우리가 고백되어질 때 그 고난과 시련은 오히려 원망과 불평을 넘어서 기적과 같은 감사와 기도의 찬송이 울려 퍼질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만이 갖는 역설의 신앙이고 또 역설의 특권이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오늘 이어 살펴보면 하필이면 우리 주인공이죠. 바울과 실라가 믿음의 사람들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또 하필이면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에 집중하고 있을 때에, 또 하필이면 내일이라는 시간이 보장되지 않아서 어쩌면 더 억울함으로 추방되고 그래서 한 지역에 교회를 세우는 것에 실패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바로 그때에 지진이 일어납니다. 지진은 축복입니까? 재앙입니까? 지진은 원래 재앙이 맞습니다. 우리 힘으로 막을 수도 없고 우리 힘으로 지진을 이겨낼 수도 없기 때문에 사실은 재앙이 맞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의 역설이 오늘 말씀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의 지진은 재앙이 아닙니다. 오늘의 지진은 기회의 지진이 되고 은혜의 지진이 되고 감사의 지진이 되고 인도하심의 지진이며 기적의 지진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결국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는 지진이 되는 겁니다.
이전에 베드로에게는 이미 두 번이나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감옥에서 꺼내주셨던 기적의 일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바울에게는 먼 이방 땅, 외롭고 홀로 내가 서 있는 것 같은 그 고난 가운데 있는 그 땅을 흔들면서 바울과 실라를 도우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에 이미 불려지고 있었던 믿음의 사람들의 어떤 역설적인 기도와 찬양은 이제 믿음의 영역 밖에 있는 사람에게까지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역설적인 신앙에 하나님 큰 지진으로 나고 또 옥터가 무너지고 문이 열리고 죄인들의 착고가 벗겨지게 됩니다. 같은 재앙을 만났을 때에, 지진을 만났을 때에 믿음의 영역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 지진을 재앙으로밖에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간수도 마찬가지죠. 결국 그 일 때문에 죄인들이 풀려나고 다 도망가면 간수는 처형을 당하게 되는데 극심한 고통이 이어진 이후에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본문에도 그 간수가 결정하는 것은 지진은 재앙이고 차라리 내가 빨리 고통 없이 죽는 것이 낫겠다 해서 죽음을 선택합니다. 사실 이것이 보통 믿음의 영역 밖에 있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선택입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현상에서 보여주는 어떤 다른 결정들, 우리 믿음의 영역 안에 있는 사람들의 결정은 어떠했습니까? 오히려 갇힌 것에 자유를 주시는, 묶인 것을 풀어주는 기적의 은혜의 지진이 됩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겠죠. 그러면 나는 이러한 현상들 가운데 과연 믿음의 영역에 있는 사람에 서 있는가? 아니면 그 영역 밖에 있는 사람인가? 우리는 이미 믿음의 영역 안에 있는 자로서 이 순간 우리의 역설의 신앙이 가장 최고조로 이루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참 많이 교육받았던 우리 신앙의 내용들이죠. 고난이 시작되면 기뻐하고 감사하라. 곧이어 부어주실 은혜가 시작된다. 그런데 이 말을 깨닫는데 우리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까? 시간과 전혀 관계가 없는 영원한 곳에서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이미 이루어낼 내일의 승리, 또 교회가 갖는 내일의 승리 또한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와 동시에 보고 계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세워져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 영원한 곳에서, 시간과 전혀 관계없는 곳에서 허락하신 고난은 우리에게 그 다음에 은혜를 주시기 위함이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선배들로부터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어려운 순간에도 주를 위한 고난에 어떤 감사로, 기도로 눈물하고, 어, 기도로 눈물로 또 찬양하고, 그러한 바울 앞에 지금 보이는 것은 생명을 포기하려는 한 사람이 눈에 보입니다. 어떠한 순간이냐면 지진을 만난 순간 바울은 두 가지의 선택을 할 수 있었죠. 아, 이것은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그래서 나로 자유를 얻을 수 있게 하는 기회구나, 은혜구나. 이 선택과 또 한 가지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바로 눈앞에 보여지니 내가 나의 해야 할 일을 해야 되는구나 하는 두 가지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의 시선은, 믿음의 사람의 시선은 자신의 자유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을 살리고 한 지역을 살리고 그래서 교회를 세우고 온 땅에 그리스도의 이름을 세워지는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유를 얻었다고 해서 나를 위해서 아, 이 기적이 나에게 전화위복이 되는 것이구나, 이것에 순간적으로 도취되어 발걸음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앞에서 무서워 떨고 있는 모든 사고가 다 정지가 되고 그 간수는 자신뿐만 아니라 그 가족들의 미래를 걱정하고 있는 그 한 사람만이 지금 믿음의 사람 눈에 보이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또 생각해 보면 여기서도 또 한 번의 역설이 등장하게 됩니다. 가장 깊은 곳, 가장 어두운 곳, 꿈을 꾸면서 펼쳐질 어떤 내일의 일들, 그로 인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기쁨들, 뭐 소망들, 이러한 곳이 절대적으로 존재할 수 없는 곳에서, 그래서 성경을 보면 죄수가 바울 앞에 다가갈 때 등불을 들고 갑니다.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곳에서 오히려 한 영혼을 구원으로 이끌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죠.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달해여라. 그 다음 슬픈 마음, 절수가 좀 헷갈리긴 합니다. 바울이 지은 찬양은 아니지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짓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이 행한 일을 한번 볼까요? 우리 잘 아는 말씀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 우리 앞에 화면 보시면서 같이 한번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우리가 주변에 힘든 일을 겪고 있을 때에 그들에게 어떤 마음의 위로를 주는 것으로 내 행위에 만족하고 그친다면 사실은 우리를 통한 이런 역설, 신앙의 역설의 기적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죽음의 공포, 또 이 간수, 뭐 실직의 어려움, 앞으로 닥칠 어떤 가정 내의 큰 걱정들, 그래서 이제는 삶의 이유가 사라질 정도로 큰 위기를 만난 사람에게 우리가 보여줘야 하고 우리가 건네야 할 것은 바로 그를 믿음의 영역 안으로 초대하는 일입니다. 이때 비로소 우리에게도 신앙의 역설, 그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감옥이라는 것은 구분된 곳이죠. 크고 차가운 문이 죄수와 간수의 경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밖에는 자유함이 있고 그 안에는 결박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눈으로 보이는 이 구분 말고도 영적인 경계도 있습니다. 바로 믿음이라는 신앙이라는 경계가 뚜렷하게 그어져 있었습니다. 그 경계는 오히려 자유가 있는 자에게는 죽음을, 또 결박이 있는 자에게는 자유를 주는 경계였습니다. 하지만 내가 가장 힘든 순간에도 내가 믿음의 사람임을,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과 그 기도의 끈을 놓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는 바로 이 두 가지의 경계를 모두 무너뜨려 주시는 일입니다. 그 경계가 무너질 때에 죄수의 입장에서 나와 전혀 상관없었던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이전의 외침이 나에게 적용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어떤 외침이었냐면 바로 귀신 들린 여종이 외쳤던 소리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앞에 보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전혀 관계없었던 그 외침이 이제 간수의 마음에 불꽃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외침이 드디어 간수에게 생명을 붙들 수 있는 유일한 외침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을 보면 간수가 두려워 떨면서 그 모습은 마치 신이 이곳에 현현하신 것처럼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서 묻습니다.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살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사실은 반대가 돼야 되는 질문 아닙니까? 감옥 안에 있는 바울과 실라가 간수에게 물어봐야 할 내용입니다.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습니까? 그 자리에 오래 계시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 고백이 뒤바뀌는 순간이 옵니다. 이제 그 간수는 구원의 길을, 아까 읽었던 말씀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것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된다. 걱정하지 말아라. 너와 너의 집 모든 가족들이 구원을 이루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듣고 바울과 실라를 동행하고 집으로 초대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별거 아닌 것 같았던 이 말씀 중에 엄청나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삼십삼 절을 보시면 한번 눈으로 보실까요? 삼십삼 절에 바울은 간수의 죄를 씻어주는 장면이 나오고 또 동시에 간수는 바울의 상처를 씻어주는 장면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 두려움과 공포로 가리워져 있던 눈, 간수죠. 그런데 이제 드디어 복음의 빛으로 그 눈을 비치고 나니 그의 시선은 내가 어떻게 하면 단방에 고통 없이 죽을까 하는 방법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한 사람을 살리는 눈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구원으로 이끌기 위해 고생당했던 바울의 상처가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새로운 소망을 품은 사람은 나를 위해 받게 된 그 상처를 감싸주게 되고 이미 먼저 믿은 사람은 그에게 세례를 베풀며 영생의 길을 초대해 줍니다. 이 간수의 눈에 바울은 어떻게 보였을까요? 어, 미디어에서 뭐 드라마나 영화에 보면 좀 많이 되는 소재 중에 하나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그룹에서 꽤나 좀 힘을 쓴다고 하는 사람이 늘 골목대장의 어떤 그런 노릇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새로 등장한 주인공을 만나게 되면서 그 주인공에게도 항상 복종을 요구하죠. 나의 기준과 룰을 따라라. 말을 안 듣습니다. 아무리 그래서 폭력을 행사하고 때리고 눕혀도, 그런데 이 주인공이 반항하거나 어떤 맞대응을 하지가 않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오히려 그 주인공이 여러 가지 운동도 했고 뭐 무술에 어떤 능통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소재들을 많이 보셨죠? 그때에 그 골목대장 하던 사람이 이 사실을 알게 됐을 때 그 순간 아, 그 주인공이 얼마나 크게 보였을까요? 또 자기 자신이 얼마나 초라함을 느끼게 될까요? 손을 건네면서 이제 그만합시다. 계속 그렇게 주먹을 쓰게 되면 당신의 손도 아프지 않습니까? 이제 그만하고 함께 더불어서 같이 걸어갑시다.
신앙의 역설의 모습들, 용서의 은혜, 또 오래 참음과 인내의 열매, 그리고 이 모든 것에 기반이 된 먼저 입은 그 은혜, 사랑, 이것이 우리가 세상에 당당히 드러낼 수 있는 역설의 신앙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의 말씀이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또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할 법이 없느니라. 이러한 모습이 한 영혼을 구원에 이르도록 초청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울과 실라가 다시 무너져 있었던 그 옥 안으로 들어가서 자신들을 가뒀던 자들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 나도 로마 사람이다. 나도 로마 시민권자다. 제가 이전 말씀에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것이 이 빌립보 지역의 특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우리말로 하면 로마 특별시라고 불러도 무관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뭐 퇴역한 군인이나 그 가족들, 로마에 대한 충성심이 가득한 사람들이 주로 어, 거주하는 지역, 풍성한 지역이 바로 이 빌립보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방 사람으로 취급당해서 갇혔던 바울이 풀려나는 그 순간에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나도 로마 사람이다. 재판 없이 너희가 나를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 로마법을 알지 않느냐? 로마법을 따르면 오히려 너희들이 다 해고당하게 된다. 그건 물론이고 너희가 오히려 심각한 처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사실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진작 말하지 않았을까요? 이미 고난을 당하기 이전 순간에 나도 로마 시민입니다 변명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했다면 이런 억울함과 폭력을 당하지는 않았을 텐데, 착고를 경험하지 않았을 텐데, 죽음을 겨우 면할 수 있는 그 무서운 채찍질을 받지 않았을 텐데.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러한 희생 없이 내가 누릴 수 있는 정당함으로, 어떤 특권으로, 힘으로, 이러한 논리로 세워진 교회가 단 한 곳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세워진 교회는 세상의 질서로 세워진 교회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모두 다 희생의 역설로 즐겁게 세워집니다.
빌립보 교회의 초대 성도들이죠. 무역업을 하던 이방 여인, 이방 사람이었던 루디아, 또 귀신 들렸던 그 가난한 여종, 죄수들을 지키지 못했던 그 간수, 또 그들의 가족들로 구성된 새롭게 세워진 교회를 지키기 위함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말을 아낀 것 아닐까요? 왜냐하면 이후에 함께 예배할 그리스도인들을 더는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이유들로 함부로 접근해서 교회를 핍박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결국은 오늘 성경을 보면 겁을 잔뜩 먹은 상관들이 원래는 부하들 보내서 풀어줘라 이랬는데 자신들이 직접 와서 바울을 인도하고 부탁까지 합니다. 저희가 실수했습니다. 큰 문제 안 만들면 좋겠습니다. 그냥 넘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 이 지역을 조용히 떠나주시면 안 될까요? 하고 간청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보면 상관들뿐만 아니라 뭐 그 수하에 있었던 부하들, 더더군다나 바울을 모함했던 사람들이죠. 귀신 들린 여종을 통해서 이익을 취해서 고발한 자들, 이 모든 사람들이 벌벌 떨었을 겁니다. 그리고 바울을 주목했겠죠. 아, 로마 시민이었는데 큰일 났다. 이 일을 바울이 어떻게 처리할까 주목하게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바울 역시 그것을 힘으로 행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남겨진 교회를 위해 지난 시간에 희생을 즐거이 드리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즐거이 희생을 드려 세워진 역설 가운데 기적으로 세워진 빌립보 교회의 모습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짐으로 세워진 우리 계성교회 여러분, 죽기를 다짐했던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사람들이 모여서 사람을 살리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귀신 들린 한 사람을 살리려 했던 그 믿음의 사람들의 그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던 그 행위가 그것 때문에 오히려 고난을 자처한 것 같지만, 그래서 인생의 가장 깊은 한밤을 지나면서도 그 고단한 인생길 가운데서도 한밤중에 울려 퍼졌던 기도와 그 찬송의 고백이 결국 또 한 사람을 구원으로, 또 한 가정을 구원으로 초청하는 역사의 역설 과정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살리는 사람, 살리는 교회가 되기를 계속해서 꿈꾸면서 이 역설의 신앙으로 함께 걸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 길을 각오할 때에 우리의 그 깊은 것 같은 밤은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밤이 되고, 또 우리의 기도와 찬송의 소리는 기적을 초청하는 그 은혜가 열리는 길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에 동참하는 시작이 될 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와 찬양을 멈추지 마시고 언제나 역설 가운데서 생명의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계속되는 우리 특별 감사로 드리는 특별 새벽 기도회에서도 은혜 누리시고, 또 목사님 통해 주신 말씀처럼 죄가 주는 혜택에 타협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 온전한 우리의 구원을 고백하는 유월절의 예배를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지 않을 순간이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그 깊은 밤중에서도 울려 퍼지는 기도와 찬송이 한 영혼을 초청하는 은혜의 길을 열어주심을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행복하고 내가 기쁘고 내가 가장 평안한 길로 구원의 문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으신 길이 역설의 믿음의 길이었기에 우리가 그 길을 따르려 다시 한번 말씀으로 다짐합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